어리석은 자는 남의 허물을 보며 지혜로운 이는 자신의 허물을 본다. 당신은 오늘 얼마나 많은 생각에 시달리셨나요? 마음속이 복잡하고 쉬고 싶은데 잘 되지 않으셨나요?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 말을 조용히 들으며 마음을 천천히 열어보세요. 옛날 인도 마가다국의 한 젊은 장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일을 꼼꼼히 계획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항상 바쁘게 움직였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고 그는 무너지듯 쓰러져 울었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가? 왜 이렇게 쫓기듯 살았는가? 그때 어느 먼 사찰에서 들려온 부처님의 말씀이 그의 삶을 바꿨습니다. 삶은 덧없고 재물도 명예도 결국 바람처럼 흩어지리라. 그러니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의 이 숨결 하나에도 감사하라. 그는 도구를 내려놓고 걸었습니다. 무작정 부처님을 뵙기 위해 걷고 또 걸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을 무렵 어느 고요한 강가에서 노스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스님은 말없이 강물에 손을 담그며 말했죠. 이 물처럼 살아야 합니다. 욕심내지 않고 막지도 않고 낮은 곳으로 흐르며 모든 걸 감싸 안는 삶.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세상 누구도 자신에게 멈춰도 괜찮다고 말해주지 않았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도 혹시 그러신가요? 일도, 인간관계도, 가족도 아무것도 쉬운 것이 없고 늘 나는 괜찮은가 보다 남에게 어떻게 보일까를 먼저 걱정하며 살아오셨나요? 그렇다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겨보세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맑으면 말과 행동도 맑아지며 그 결과는 그림자를 따라다니는 몸처럼 우리를 따른다. 우리의 삶은 복잡하지만 복잡한 것들을 하나하나 내려놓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나를 만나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 안룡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 말은 외로움을 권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비교와 시선을 걷어내고 진짜 자신의 삶을 살아가라는 깊은 메시지였습니다. 실제로 어느 수행자는 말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을 때 가장 풍요로웠다. 그 어떤 것도 나를 흔들 수 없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늘 채워야 한다고 믿습니다. 더 많은 정보, 더 좋은 직장, 더 많은 사람들. 하지만 부처님은 채우는 것이 아닌 비우는 것에서 자유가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버릴 줄 아는 그 순간 자유는 드러난다. 생각이 많아 머리가 무겁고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조용해질 틈이 없을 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조용히 앉아서 숨소리를 들으며 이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그대가 찾는 평화는 어디 밖에 있지 않다. 그것은 당신 안에 있다. 다만 그대가 바쁘게 살아오느라 놓쳤을 뿐이다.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늘 울기 일쑤였고 세상은 불공평하다고 여겼죠. 스님은 소녀를 데리고 대나무 숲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말했다고 합니다. 대나무를 보아라. 비어있으니 휘지 않고 곧게 자라며 바람에도 꺾이지 않느니라. 비우면 흔들릴 수는 있어도 부러지진 않는다. 그 소녀는 어른이 되어서도 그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인생이 흔들릴 때마다 대나무 숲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런 대나무 숲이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이 조용히 숨을 고르며 마음을 다잡고 다시 걸어갈 수 있도록. 복잡한 세상 속에서 단순한 마음으로 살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 작은 멈춤, 작은 비움이 쌓이면 그것이 바로 도가 됩니다. 오늘 하루 물처럼 흐르시고 바람처럼 머물지 마시고 비우는 그 마음으로 삶을 다시 바라보세요. 형상은 곧 공이고 공은 곧 형상이다. 지금 보이는 이 모든 것들도 실상은 비워야만 그 의미가 드러납니다. 고요한 삶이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삶이 아니라 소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을 말합니다. 그 내면을 이제 천천히 찾아가 보세요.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알지 못하고 지혜로운 이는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알기에 지혜롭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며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마음이 흔들리고 머릿속은 쉴 새 없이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하죠. 오늘 이 시간만큼은 그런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종교 이야기가 아닙니다. 삶을 더 가볍게, 마음을 더 맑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복잡한 현대의 삶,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더를 추구합니다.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일, 더 많은 인정. 하지만 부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에서 비롯된 갈증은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으니 마실수록 갈증은 더욱 깊어진다. 우리가 채우려 애쓰는 모든 것들, 그것들은 실은 우리 마음속의 빈자리에서 비롯된 것인지도 모릅니다. 삶을 단순하게 마음을 비우고 나면 그 자리에는 고요한 평화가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진짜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마음이 너무 예민하고 생각이 끊이지 않아 괴로운 이들에게 부처님은 이렇게 조용히 일러주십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계도 고요해진다. 화나는 마음은 불붙은 손으로 불을 끄려는 것과 같다. 스스로만 다치게 될 뿐이다. 그 어떤 말보다도 이 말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이기려 하고 증명하려 하고 채우려 하지만 사실 행복은 비움에서 시작된다는 걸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복잡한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작고 단순한 실천으로 하루를 채워보세요. 오늘 아침 눈을 뜨고 감사의 마음을 가져본다거나 하루에 한 번 조용히 내 숨소리에 집중하는 것. 작은 실천이 쌓이면 그 안에 머무는 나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일년불생, 마음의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을 때, 그때가 가장 맑은 때다. 이 말씀처럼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고요 속에 진정한 지혜가 자리 잡습니다. 고요함은 단순히 소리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마음이 휘둘리지 않는 상태를 뜻합니다. 슬픈 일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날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눈물이 강이 되어 흐를지라도 지혜로운 자는 그 강을 건너 편안한 언덕에 도달하리라. 삶이 고단하고 사람의 말에 상처받고 무언가를 열심히 해도 공허함만 남을 때, 그럴 때일수록 부처님의 가르침은 더 깊이 마음에 스며듭니다. 우리는 모두 크고 작은 짐을 지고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지만 짐을 내려놓는 순간 그 길은 갑자기 가볍고 따뜻한 길이 됩니다. 자신을 억누르던 생각들, 지나친 판단, 그 모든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조용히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 보세요. 행복은 가진 것에 있지 않고 마음이 평온할 때 존재한다. 그 어떤 바깥의 소리보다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더 자주 들어라. 복잡함 속에서는 작은 기쁨조차 잘 보이지 않지만 단순함 속에서는 작은 것도 귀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잠시 멈추어 숨을 돌릴 수 있는 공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너무 많은 생각은 그만두고 하루를 단순하게 마음을 가볍게 시작해 봅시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그대 안에 있는 평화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씨앗은 조용한 꽃으로 피어날 거예요. 마음이 고요하면 모든 것이 고요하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바르면 세상도 바르게 보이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세상도 어지럽게 보인다. 이 말은 단순하지만 그 안에는 삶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종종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끊임없이 올라오는 생각들에서 비롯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마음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별일 아닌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지나간 일에 후회하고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비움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지족상락이라 하셨습니다. 족한 줄 알면 언제나 즐겁다. 그 뜻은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다 채워야 행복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욕망을 내려놓고 현재에 만족할 때 진짜 평화가 시작된다는 말씀이죠. 하지만 우리 마음은 늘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며 무언가 더 가져야 한다고 속삭입니다. 그래서 일상이 복잡해지고 마음도 복잡해집니다. 욕망이 커질수록 생각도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질수록 불안도 커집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수행이 아니라 단순하고 조용한 실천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드릴 스님 한 분의 실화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깊은 산속 암자에서 혼자 지내며 매일 아침 물을 뜨고 나무를 줍고 밥을 지으며 조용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루하루가 단조롭고 단순했습니다. 그런데 그 스님은 세상 누구보다 평온하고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나는 많은 걸 버리고 아주 작은 것들로 살지만 마음은 아주 넓고 따뜻하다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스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너무 생각이 많아요. 무엇을 해도 불안하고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 삶이 너무 복잡하고 머릿속이 시끄러워요. 어떻게 하면 마음이 편해질 수 있을까요? 스님은 그를 조용히 바라보며 마당에 돌 하나를 집어주었습니다. 이 돌을 가져가 보게, 무거우면 내려놓게. 그것처럼 그대 마음속에도 필요 없는 돌덩이 같은 생각들이 많을 걸세. 그걸 쥐고 있느라 마음이 아픈 걸세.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문득 깨달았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너무 많은 생각을 쥐고 있었구나. 버릴 수 있는 것들을 꼭 쥐고 있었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도 집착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생각에 집착합니다. 과거의 실수, 남의 평가, 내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생각일 뿐인데 그 생각에 내 존재 전체를 얹어버리고 무겁게 짓눌려 살아갑니다. 그럴 땐 단순한 하루가 필요합니다. 햇살이 드는 창가에 앉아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고 잠시 휴대폰을 끄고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를 들어보는 것. 그 작은 실천이 마음을 씻어주는 시작이 됩니다. 옛 이야기 하나를 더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한 신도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생각이 너무 많고 감정이 자꾸 흔들려서 수행이 어렵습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아무 말 없이 잔잔한 연못에 조용히 돌을 하나 던지셨습니다. 이 연못을 보아라. 돌이 떨어졌을 땐 물결이 일었지만 잠시 후엔 다시 고요해졌다. 너의 마음도 그렇다. 흔들릴 수 있다. 그러나 가만히 놔두면 다시 고요해진다. 그 말에 신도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답니다. 그렇게 내 마음을 믿어줘도 되는 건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마음엔 이미 고요가 깃들어 있다. 다만 그것을 자꾸 흔드는 건 그대의 생각일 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억지로 다스리려 하지 말고 조금은 믿고 그냥 흘러가도록 놔두어 보세요. 어지러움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다시 평온이 찾아옵니다. 만법유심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 마음을 억지로 통제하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바라보고 흘러가게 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아, 괜찮구나, 아무 일도 아니었구나 하고 미소 짓는 날이 오게 됩니다. 오늘 하루 생각이 많았다면 그 생각을 멈추려고 애쓰지 말고 그저 차 한 잔을 들고 앉아 이 말을 마음에 새겨보세요. 마음이 편하면 모든 것이 편하다. 조금만 단순하게 살자고 마음을 먹어보세요. 조금만 덜 생각하자고 다짐해보세요. 조금만 덜 가지자고 내려놓아 보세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당신의 마음을 고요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아주 선명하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미 괜찮은 존재였구나. 나는 이미 평온할 수 있었구나. 행복은 복잡한 어딘가에 있는 게 아니라 단순한 오늘 속에 숨어 있었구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사람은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배처럼 삶도 흔들리고 만다. 이것은 부처님께서 남기신 말씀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보세요. 복잡한 세상, 끊임없이 밀려드는 정보와 감정, 얽히고 설킨 관계 속에서 우리는 어느새 자기 자신을 잃고 살아갑니다. 무언가 잘못된 걸까요? 아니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마음에 먼지가 많이 쌓였을 뿐입니다. 욕망이라는 먼지, 불안이라는 먼지, 비교와 질투라는 먼지 말입니다. 그 먼지를 그냥 그대로 두면 결국 마음의 빛은 사라지고 맙니다. 그러니 이제는 조용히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먼지를 하나씩 닦아내 봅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생각에서 비롯되며 생각이 그것을 만든다. 그러니 우리가 매일 얼마나 복잡한 생각 속에 갇혀 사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생각이 너무 많아지면 마음은 무거워지고 몸은 지치며 삶은 짙은 안개처럼 흐려집니다. 이제는 그 무거운 생각을 내려놓고 단순한 삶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크게 거창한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작고 단순한 실천으로도 우리는 마음을 맑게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일, 뜨거운 차 한 잔을 음미하며 오늘 하루를 감사히 여기는 일, 그리고 내 안의 불안함을 조용히 바라보는 일. 복잡한 인생을 풀 수 있는 열쇠는 버림에 있습니다. 갖고 싶고 이루고 싶고 앞서고 싶은 욕망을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본래의 평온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욕심은 불을 피우고 만족은 물을 부른다. 삶을 단순하게 만들려면 가장 먼저 욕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더 갖고 싶다는 생각은 결코 끝이 없습니다. 그 끝없는 갈망이 결국 우리를 괴롭게 만듭니다. 한자 명언 중 이런 말이 있습니다. 족함을 아는 자가 부자다. 비우고 줄이고 내려놓을수록 우리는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물질은 줄어들지 몰라도 마음은 더욱 넓어지고 따뜻해지고 평화로워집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빙그레 웃으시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고 순간순간을 깨어서 살아가라. 그 순간 속에 이미 해탈의 길이 있으니라. 우리는 자주 내 삶이 왜 이렇게 복잡한가라고 탄식합니다. 그러나 그 복잡함의 중심에는 항상 우리의 생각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 상처가 되고 어떤 시선이 불편하고 어떤 기억이 자꾸만 나를 아프게 한다면 그건 그 일이 아니라 그 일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맑으면 세상도 맑게 보이리라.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깊은 통찰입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내 마음을 맑게 하라는 말입니다. 맑은 물에 비친 하늘은 고요하고 흐린 물에 비친 하늘은 뒤틀려 있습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삶도 맑아지고 세상도 그리 복잡하지 않게 보입니다. 어떤 날은 모든 것이 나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도 나 자신도 견딜 수 없이 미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가는 구름일 뿐이다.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하셨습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은 변합니다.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는 스쳐 지나갈 바람과 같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며 생하고 멸하는 법이다. 이 불변의 진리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미래를 불안해하지 않게 됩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 내 숨소리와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길게 내쉬어 보세요. 그 단순한 호흡 속에 우리가 살아있다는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그 호흡 하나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수행 중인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이는 가장 큰 부를 얻은 것이다. 우리는 늘 더 많은 것을 원하지만 사실 삶의 본질은 아주 단순한 데 있습니다. 햇살 한 줌, 따뜻한 밥 한 끼, 누군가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 그 모든 것이 삶의 선물입니다. 그런 선물을 제대로 바라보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야말로 가장 맑은 마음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무언가를 더 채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힘입니다. 하루를 복잡한 생각으로 시작하지 마세요. 단 하나의 실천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숨 쉬고 있다. 나는 오늘도 살아있다. 나는 나의 마음을 지킬 것이다. 그 단순한 다짐이 오늘 하루를 달라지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루가 쌓여 삶 전체가 바뀔 수 있습니다. 복잡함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부처님의 말씀이 따뜻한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이 오늘도 평온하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내면에 고요한 연못이 생기기를 기도합니다. 그 연못 위로 부처님의 자비가 비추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주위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